아이고 무거워라.
실컷 많이 무겁죠? 배스가 달라. 많이 커.
안녕하세요, 낚시의 맛 이승엽입니다. 지금 구조라항에 나왔습니다. 지금 6시 반이고요. 부산에서 4시, 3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이제 출항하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는 그 아와리 선생님하고 이제 배스 낚시를 찍었고요. 오늘은 바로 이어서 아침에 지깅 낚시 바다로 나갈 예정입니다. 어제 조금 실수를 많이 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초심자 행운으로 좀 큰 놈 잡지 않을까. 오늘 쿨러도 이만한 거 들고 왔거든요. <laughs> 거기에 다 안 들어가서 잘라서 넣도록 제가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장비 보이십니까? 강화발 형님 저 멤버들은 채비가 저런데 우리는 뭐 세 대밖에 없는데. 왜?
배스 낚시하면서 항상 간편하게 다니던 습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럼 지깅도 간편해야 됩니까?
지금 잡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잡으면 돼. 결과가 중요하지 뭐.
근데 좀 부럽긴 하네요. <laughs>
우리도 배스 장비 저렇게 있지. 배스 장비는. 우리도 배스 장비 저렇게 있지.
고생문이 열렸습니다.
처음인데 지금 잡을 수 있겠습니까?
원래 처음 하는 사람들이 잘 잡아요.
아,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 지깅 낚시가 그게 배스 낚시처럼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응? 그냥 메탈 지그만 가지고 흔들면 돼요. 흔들면 무조건 물어져요.
잘
이거 낚시의 맛으로 따진다면 무슨 맛일까? 아, 묵직한 맛일까?
잠깐만.
묵직한 맛.
어제는 매운맛을 보여줬잖아요.
아, 어제 괜찮았죠. 예, 어제 거의 진국이었지 뭐.
아,
사이즈대로. 아, 진국의 맛. 오늘은 묵직한 맛 한번 느껴봅시다. 가서 파이팅 하시죠.
알겠습니다. 묵직하게 한 방.
와, 추부라. 히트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이고, 그러게요. 바닥에 어군이 있긴 있는데, 야, 이게 저 부시리 어군, 이거 방어 어군이 아니고 참돔인가봐. 아직까지 히트 하는 사람이 없어서
뭐 이제 방금 내려는데 뭐. <laughs>
약 10번에서 15번 정도 흔들고 내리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그렇죠. 잘한다. 아, 잘하네.
와, 이거 박자만 맞추면.
그렇지. 박자 맞추면 돼. 오, 이거 잘한다. 뭐 밑에서 낚시하는데 굳이 바람 맞아가면서 위에서 해야 되냐고. 아, 바닥을 찍어야 된다. 몇 번 얘기하노.
아, 이게 프로님이 릴 파지 똑바로 하고, 이게 뭐 알려줘도 알려준 대로 바로 한 번에 하면 뭐 낚시 뭐하러 배웁니까? 그쵸? 바닥을 찍고 숏으로 10번에서 15번 정도 하고 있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아, 팔 힘 빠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헬스장 가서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셋, 넷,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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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아.
10, 70, 60.
좋습니까?
아, 예. 이게 낚시에만 아니겠습니다. 안 나올 때 이렇게 하나씩 따박따박 주워 먹는 게 낚시의 맛 아니겠습니까?
드디어 얼굴을 보여주네요. 사이즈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60, 70.
메탈 몇 그램이야?
이거 150g, 160g. 바닥 찍고 4번, 5번 만에 물었습니다. 요풀이도 나옵니다.
나이스.
괜찮습니다.
어허.
50, 60.
나이스.
아니 왜 장기 올라나? 저는 크게 올라오는데.
메탈 요거 160에서 180 나온.
예, 180g.
약간 푸른 빛깔의 바늘을 하나만 달았어요. 아, 바닥 찍고 이게 살짝 그 여가 저쪽에 있는 여하고 이쪽에 있는 여하고 이렇게 만나는 능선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배들이 다 몰려 있는데 그 바닥 찍고 그 능선에서 살짝 거의 그 틈을인데 5번 정도 흔들었을 때 깔끔하게 입질이 들어왔네요. 계속해서 이렇게 흘리면서 뭐 진짜 마음 같아서는 트리플 뭐 이렇게 나오면 좋겠는데 한 번 흘릴 때마다 한두 마리만 나와도 최고일 것 같아요. 지금 뭐 먼 바다를 못 나가니까 사실 요 물색, 부실이 방어하기에는 애매한 물색이거든요.
아, 현맛 어떻습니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내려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와, 어휴, 천천히 천천히. 아니 너무 뭐 편하게 해. 자꾸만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요. 예. 천천히 천천히. 자, 자, 자. 그래, 릴을 잡으래도 말을 안 듣네. 힘줘, 힘줘, 버텨야 돼. 정신력.
어제 잡은 배스 맛보다 더 좋죠?
<laughs> 노가다지, 노가다.
노가다 방송용 아닙니까?
아, 예, 예, 예.
무슨 맛입니까?
와, 이거 너무 너무 매운 맛인데.
힘줘, 힘줘, 버텨. 빠진다, 빠진다. 앞으로 텐션 유지하고. 텐션 유지하고, 왜 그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괜찮아요.
손에 힘이 다 빠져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초콜릿 올라왔어.
오, 올라왔다, 올라왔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너도 너무 많이 잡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에이, 자꾸만은, 아이.
발이 그랬거든.
아, 옆에 걸렸구나.
옆으로 빠지더래.
에헤.
아.
우. 자, 올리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아, 매물도 첫 방어죠 이거.
아, 방어.
방어 오늘 처음 잡아봤습니다. 아, 이게 약간 릴링에 손에 힘이 풀려갖고, 아, 마지막으로 한번 스포트 내보자고 싹 감는데 세 번 감았는데 덜커덕 하고 가져가는데, 우와, 지금 말이 안 나옵니다. 팔에 힘이 딸려가지고. 아, 장난 아닙니다. 아, 이 맛에 낚시하는 거 아닙니까?
손 떨리죠? 손 떨리는 거 봐. 왜 떨리죠?
아, 이게 새벽부터 계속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힘이 완전 빠진 상태에서 덜커덕 가져가니까 정신을 무조건 놓치면 안 된다. 이거 놓치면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근데 릴을 아무리 파지를 손가락에 힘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팔이 안 돌아가.
그거 알아요. 용기씨 놓치고 봤어요.
너무 봤어요.
아까 잡고 나서 용기씨 걸었다가 히트! 쫙 빠졌어. 아, 아쉽다. 그래도 오늘 출연자 두 분 다 고기를 낚았습니다. 예?
어려운 상황에.
형님, 저 배 세대 내내 잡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
어허. 그러게 이만한 배가 아직 못 잡고 있는데.
그러니까요. 와, 진짜 잘 안 나오긴 하네. 화이팅 하시죠.
저희가 7시에 출항을 해가지고 여기저기 먼바다는 상황이 안 좋아서 못 나가가지고 내안으로 돌다가 매물도까지 왔는데 지금 11시거든요. 그래도 이제 여기에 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팔에 힘 다 빠져가지고 어깨도 너무 아프고 힘든데 사람들이 이렇게 한두 명씩 히트하는 거 보니까 아, 또 꼭 잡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솔직히 너무 힘든데, 솔직히 프로님이 자꾸 뭐라 하는데 한 번에 그 듣고 한 번에 낚시할 수 있으면 누가 낚시 배우러 다니겠냐. <laughs> 바로 다 프로 하지. 근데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다음에는 이제 제대로 해가지고 또 좀 멋있는 폼으로 좀 한번 제대로 랜딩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하시죠. 네, 빨리 내려야 됩니다.
자, 삐삐.
삐삐.
이사님만 잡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신영기 이사님.
예.
이제 한 발 보여주십시오. 아까 놓친 거 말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빠진 것 같은데요.
지금 보이세요? 50 넘으면 저 라이센스 나온다면 전동릴, 지금 전동릴 쓰고 있잖아요. 라이센스 받으신 분들 전동릴.
안 나오면은
아,
구청에서 와가지고 의사 소견서 받아오면 됩니다. 그 50견이랑 테니스 엘보, 그리고 또 뭐야 회전근개, 요거 진단서 받아오면은 라이센스 나옵니다.
50개월. 아, 테니스 엘보. 아, 회전근개. 아, 그 젊은 저도 나옵니까?
50 전에도 나오죠.
아, 50. 저 회전근개랑 테니스 엘보 둘 다 있으니까.
아, 그러면 따로 강사.
아, 전동릴을 써야 되겠고.
금강산도 식후경 아니겠습니까? 일단 밥 먹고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먹어야죠. <laughs> 잘 먹겠습니다.
와, 아, 씨. 아, 힘들다. 아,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아, 아까 한 발 터진 거 그것 때문에 얼마나 씨 화가 나든지 진짜 씨. 터졌다. 아, 씨. 터졌어요. 아, 씨. 아, 사이즈가 그래 크진 않네요. 지금 기간이죠. 올라운드 로드거든요. 이게 지깅대가 아닙니다. 그래가 아까 한 번 터지고 나서, 아, 멘붕이. 사이즈는 그래 안 크네요. 아까 터진 게 좀 큰 것 같은데, 선장님. 그 진짜, 와, 짜자자작 치고 하던데. 아.
방금 전까지 못하겠다고 하시더니
끝까지 열심히 했지. 잡아야 되니까. 나는 유튜버니까 만들어내야지, 한 편. 나 이러지 마라. 아, 다 가지고 힘드네요. 아, 그래 큰 것 같지 않은데. 아, 발 아파. 제가 지금 오른발에 엘보가 왔는데
인간 승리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올라와야 돼.
아, 다 올랐어요.
몇 센치?
다 가요.
나왔어요, 조금. 이야.
우후! 오늘의 장원이로구나!
오, 사이즈 크다.
아, 방어가 진짜 내가 못 낚으면 창피할 것 같아가지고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부시리.
아, 바닥에 찍고 창창창, 바닥에 잘 찍고 창창. 지금 신의사님과 똑같이 봤죠? 아까 우리 같이 좀 잘했죠? 땅땅땅땅땅땅 쭉쭉 가더라고요. 아, 요번에 먹었다 싶었습니다. 아까 터진 거는 진짜 큰 거 같아. 아니면 이렇게 터질 리가 없거든요. 쇼코드가 완전히 확 나갔거든요. 아, 이게 확실히 지깅대가 아니라서 제가 많이 먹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습니다. 하여튼 아, 오늘 촬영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철거자! 마샤! 히트!
오, 히트!
자, 두 번째. 우! 장로. 자. 우! 야하! 가자! 3호 라인에 쇼콜드 60, 메탈은 180g. 색깔을 핑크 쓰다가 짧게 입질 한두 번 받아가지고 파란색 바꿔서 지금 바로 낚고 있습니다. 아, 옆 따라가
몇 바퀴에서
거의 바닥에 있습니다. 바닥에서 한 세네 바퀴 안에서 낚고 있죠. 높게 뜨진 않았고요. 사이즈인데. 삼치다! 손님고기다! 아하! 잠시 살아있습니다! 아. 와, 씨. 와. 스타 히트! 시사 히트! 빨리 차려줘요. 어! 쓰리 히트가! 와! 천천히, 천천히! 자, 천천히, 천천히! 다 여기다 걸었어요, 사장님. 와, 큰일 났다, 씨. 와, 나 이거 시간 끌어야 되겠다. 와, 이거 안 올라온다. 아.
우와.
와, 나무 미쳤다. 와!
아, 왜 잠깐만 지금 내 거 뜯어요. 나 움켜가 터졌잖아.
아,
아, 이거 움켜가 터졌어요. 내가 더 컸는데, 씨. 와, 대박어!
예, 금방.
감사합니다.
먼저 첫날은
맛이 이런 거지.
역시 핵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너무하다.
오늘 봐 성공적이다.
한 85 되겠는데요?
야, 오늘 제일 장원일 것 같은데?
아, 이게 라인이 가늘고 낚싯대가 연습이잖아.
예? 오, 바로 내려 또 히트! 와, 바로 이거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어군 많아요. 자, 히트, 히트, 히트!
아유, 씨발.
어? 터졌어요? 터졌다!
여기랑.
터져본다.
Nice, nice! Nice, 옆에, 옆에, 옆에.
계속 웁니다.
야.
아, 내려줘서 바로 또
저랑 같이 걸렸잖아.
예, 여기 걸려가지고 같이 올라오면서.
이게 지금 가지고.
조금만 잠가래요. 아, 됐어. 오케이. 내리고, 내리고, 내려갖고, 내려서 갖고. 기다려, 기다려. 내릴 때 가만히 있고. 오케이. 내려서 갖고. 좋아요, 좋아.
배스랑은 또 다른 맛.
예. 자, 됐다, 됐다. 오늘 성공했다. 오늘 수모 끝났다. 내려와야 돼. 아, 됐다, 됐다, 됐다. 아니, 위로 옆방에 나와야 돼. 나왔다, 나왔다. 우와, 대박이다. 우와. 오늘 베이트로 잡고 스피너 잡고 끝났네.
우와, 저 대가 저렇게 반으로 접히는 줄 알았습니다.
이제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틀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뭐 나야 뭐.
아.
맨날 하는 거 뭐 빅게임 해보니까 어때요?
디칼치기.